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코디네이터 김미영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지난주에 만난 박영수 어르신 육십오 세이신데요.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김미영 선생님, 어제 며느리 이름이 갑자기 안 떠올랐어요. 그런데 조금 있다가 아, 수정이 하고 생각났거든요. 이게 건망증일까요? 치매일까요? 여러분, 이 차이를 아시나요? 건망증과 치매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이거예요. 건망증은 힌트를 주면 기억이 돌아와요. 아, 맞다 하면서요. 하지만 치매는 기억이 되돌아오기 어려워져요. 아무리 힌트를 줘도 쉽게 떠오르지 않아요. 박영수 어르신처럼 조금 있다가 아, 수정이 하고 떠올랐다면 이건 건망증이에요. 아직 기억이 사라진 게 아니라 잠깐 숨어 있었던 거죠. 더 놀라운 소식이 있어요. 최신 의학 연구에서 밝혀진 사실인데요. 이런 건망증 단계에서 육십 대부터 치매 예방을 시작하면 전혀 늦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 시기가 골든타임이라고 해요. 단 삼 개월만 올바른 방법으로 실천하면 뇌 기능이 눈에 띄게 좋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이 차이를 모르세요. 깜빡깜빡하니까 벌써 치매가 시작된 거야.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이렇게 잘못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특히 건망증을 치매로 착각해서 아예 포기해버리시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 둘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저도 올해 사십사 세입니다. 가끔 주차한 곳을 까먹거나 사람 이름이 입에서 맴돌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혹시 나도? 하는 걱정이 들어요. 부모님도 마찬가지예요. 어라, 뭐 하려고 냉장고 열었지? 하시는 모습을 보면 걱정이 앞서죠. 하지만 오늘 음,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예, 이런 건망증은 치매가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는 과학적 근거들을 실제 성공 사례와 함께 말씀드리려고 해요. 먼저 건망증과 치매의 차이를 보여주는 실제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강남구에 사시는 이정숙 어르신, 올해 육십팔 세이세요. 삼 년 전 이런 일이 있었어요. 손자 생일 선물을 사러 백화점에 갔는데 갑자기 손자 이름이 생각나지 않는 거예요. 어, 우리 손자 이름이 뭐였지? 그때 정말 깜짝 놀라셨대요. 혹시 치매인가? 하지만 집에 와서 손자 사진을 보는 순간, 아, 민준이! 하고 기억이 돌아왔어요. 이게 바로 건망증이에요. 기억이 사라진 게 아니라 잠깐 숨어 있었던 거죠. 만약 치매였다면 어땠을까요? 손자 사진을 봐도 이 아이가 누구지? 했을 거예요. 아무리 힌트를 줘도 기억이 돌아오지 않았을 거고요. 바로 이 차이를 아시는 게 중요해요. 이정숙 어르신은 이 일을 계기로 치매 예방에 관심을 갖게 되셨어요. 아직 늦지 않았구나 하시면서 자녀분들이 권하는 치매 예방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셨죠. 그리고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육 개월 후 인지기능 검사에서 이십 점 만점 중 십사 점에서 십칠 점으로 올라가셨어요. 일 년 후에는 십팔 점까지 향상되셨고요. 무엇보다 일상에서 느끼는 변화가 컸어요. 요리할 때 재료를 깜빡하는 일이 줄어들었어요. 손자 이름도 이제 헷갈리지 않아요. 이정숙 어르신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혹시 궁금하지 않으세요? 언제부터 변화를 느낄 수 있을까요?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이 주 후부터 이런 변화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잠을 더 푹 자게 됩니다. 집중력이 조금씩 좋아져요. 기분이 밝아지기 시작해요. 이런 변화가 왜 가능할까요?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뇌에는 뇌가소성이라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육십 대, 칠십 대에도 새로운 신경영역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뜻이에요. 더 중요한 건 타이밍이에요. 치매는 실제 증상이 나타나기 십 년에서 이십 년 전부터 뇌에서 변화가 시작돼요. 육십 대는 바로 이 골든타임에 해당해요. 지금 시작하면 칠십 대, 팔십 대의 뇌 건강을 미리 준비할 수 있다는 거죠. 잠깐 숨을 고르시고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 보세요. 건망증과 치매는 다르다. 육십 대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셔도 돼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할까요? 부산에 사시는 김철수 어르신 육십사 세이신데요. 이 년 전부터 체계적으로 치매 예방을 실천하고 계세요. 김 어르신의 하루 일과를 함께 따라가 보실까요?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빠른 걸음으로 동네 한 바퀴 돌기. 처음에는 십 분도 힘들었어요. 지금은 삼십 분이 짧게 느껴져요. 오전 아홉 시 아침 식사 후 신문 읽고 숫자 퍼즐 풀기. 매일 다른 종류의 퍼즐을 풀어요. 스도쿠도 하고 크로스워드도 하고 숫자 맞추기도 해요. 오후 두 시 주 삼 회 동네 노인정에서 친구들과 화투나 바둑. 혼자 있으면 우울해지거든요. 사람들과 어울리니까 머리도 맑아지고 기분도 좋아져요. 저녁 일곱 시 티비 보면서 손가락 운동이나 악기 연주, 하모니카를 새로 배우기 시작했어요. 뇌에 새로운 자극을 주는 거죠. 이렇게 이 년을 실천한 결과 김 어르신의 인지기능 점수는 십오 점에서 십구 점으로 크게 향상되었어요. 김 어르신 사례에서 핵심 포인트를 뽑아보면 네 가지예요. 첫째, 몸을 움직이세요. 걷기만 해도 뇌로 가는 혈액이 늘어나요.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세 번 하루 삼십 분씩 걸으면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위가 이 퍼센트 커진다고 해요. 둘째, 머리를 써보세요. 새로운 걸 배우거나 복잡한 생각을 하는 활동이 뇌신경 연결을 강화해줘요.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하는 것도 좋아요. 셋째, 사람들과 어울리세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으면 치매 위험이 높아져요. 반대로 꾸준히 사람들과 어울리면 치매 발병률이 크게 낮아진다고 해요. 넷째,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만성 스트레스는 뇌에 좋지 않은 호르몬을 늘려서 기억력을 떨어뜨려요. 명상이나 깊은 호흡, 좋아하는 취미 활동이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김미영 선생님, 막상 시작하려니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단계별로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혹시 중간에 어려우시면 언제든 이전 단계로 돌아가셔도 돼요. 일 단계 일 주차부터 이 주차까지 하루에 이것만 하세요. 매일 십오 분씩 동네 천천히 산책하기, 하루에 신문 한 꼭지 소리내어 읽기, 가족이나 친구에게 안부 전화 한 통 하기. 대구의 박명자 어르신 육십이 세이신데요. 처음에는 이것만 해도 벅찼어요. 하지만 이 주 후에는 자연스럽게 몸에 배더라고요 라고 하셨어요. 이 주 후 이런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밤에 잠이 더 잘 와요. 하루 종일 기분이 조금 더 밝아져요. 산책하는 게 기다려져요. 만약 어려우시면 이렇게 하세요. 십오 분이 어려우면 십 분부터 시작하세요. 매일이 부담스러우면 이틀에 한 번부터 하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 단계, 삼 주차부터 사 주차까지 조금씩 늘려보세요. 산책 시간을 삼십 분으로 늘리기, 퍼즐이나 끝말잇기 게임 추가하기, 주 일 회 종교 활동이나 동호회 참석하기. 한 달 후 이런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단어가 더 빨리 떠올라요. 약속을 덜 까먹게 됩니다. 새로운 걸 배우고 싶어져요. 삼 단계, 오 주차 이후 이제 체계를 만들어 보세요. 운동, 두뇌 활동, 사회 활동에 나만의 루틴 만들기. 새로운 취미나 기술 하나씩 도전해보기. 삼 개월마다 건강검진 받으면서 변화 확인하기. 삼 개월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기억력이 눈에 띄게 좋아져요. 집중력이 오래 지속돼요. 자신감이 생겨요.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기억하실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건망증과 치매는 달라요. 힌트를 주면 기억이 돌아오면 건망증이에요. 아직 늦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둘째, 육십 대부터 시작해도 전혀 늦지 않아요. 오히려 골든타임이에요. 셋째, 작은 것부터 꾸준히 하세요. 하루 십오 분 산책부터 시작하면 돼요. 어려우면 십 분부터라도 괜찮아요. 혹시 더 걱정되시거나 전문적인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정부에서 운영하는 무료 서비스들을 꼭 이용해 보세요. 전국 이백오십육 개 보건소에 치매 안심센터가 있어요. 만 육십 세 이상이면 누구나 무료로 치매 검사를 받을 수 있어요. 신분증만 가지고 가까운 보건소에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칠팔구 구구 구팔팔로 전화하세요. 칠팔구 구구 구팔팔, 십팔 세부터 구십구 세까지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기억하기 쉽죠? 치매 전문 상담사가 삼백구십오 일 이십사 시간 상담해드려요. 전국 어디서 전화해도 시내 전화 요금이에요. 치매가 의심되거나 가족 돌봄이 힘드시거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하세요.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 이 방송 끝나고 십오 분간 동네 한 바퀴 걸어보세요. 가족이나 친구에게 건망증과 치매는 다르다더라 하고 얘기해 보세요. 내일부터는 신문 한 꼭지씩 소리 내어 읽어보세요. 처음에 말씀드린 박영수 어르신, 지금 육 개월째 꾸준히 하고 계세요. 며느리 이름은 물론이고 이제 손자들 생일까지 다 기억해요 라고 웃으시더라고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어, 괜찮아요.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면 정부 지원 서비스를 이용하세요. 삼 개월 후에는 분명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실 거예요. 건강한 뇌, 행복한 노후를 위해 지금 바로 첫걸음을 내디드시길 바라며 다음 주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 코디네이터 김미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